Why don't we meet our pink windmill kids?
Hi, my name's Katrina. And my name is Hugh. I'm Sarah. I'm Emma. And I'm Joe to you.
My name is 미양바. 홍대 미향 언니입니다. 저를 아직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저는 홍대에서 10년째 옷도 팔고 밥도 팔고 술도 팔고 미향 언니입니다. 가게들은 다 홍대에 있어요. 미향 언니의 뭐뭐뭐, 미향 언니의 의상실, 미향 언니의 패션 잡화점, 미향 언니의 포장마차, 미향 언니 바른 술생활이 있는데, 미향 언니 의상실은 약간 스트리트하고 캐주얼한 의상이 많고요. 미향 언니 패션 잡화점은 가방, 신발, 귀걸이, 액세서리, 양말, 벨트. 미향 언니 포장마차는 김치찌개랑 버섯 들깨 전골이 굉장히 맛있고 버터, 간장, 계란 밥이 있어요. 거기에 버터를 딱 한 조각 넣는단 말이죠. 계란 후라이랑 거기다 참기름을 싹 둘렸어요.
간장을 용.
거기 김가루랑 거기에 밥을 막 비벼가지고 막 먹어요. 너무 맛있어. 미향 언니 바른 술생활은 생맥주가 아주 시원해요. 아주 기가 막혀요. <laughs> 생맥주에 명란구이, 문어버터구이, 가라아게. 여러분 미자 친구들은 미자 탈출하시면 꼭 오도록 하세요. 꼭 놀러 오세요. 미향 언니네는 여러분들이 있어야만 존재합니다. 우리 언니, 오빠들, 동생분들 없으면 제가 홍대에 있는 의미가 없어요. 홍대에서 열정 넘치게, 파이팅 넘치게 장사하는 언니예요. <laughs> 또 저를 또 이렇게 보러 이렇게 또 홍대까지 와주시고 구독자 2,000명인데 <laughs> 저는 돼지띠고요. 38살입니다. 마음은 18세고. 왜? 왜? 그리고 제 소개를 이렇게 또 짤막하게 하고 있어요. 제 꿈은 홍대에서 뭐 한닥가닥 하다 죽었으면 좋겠어요. 모기가 있어. 아, 모기가 있네. 저는 무교거든요. 신은 저에게 이겨낼 수 있을 만큼의 고통만 줍니다. <laughs> 죽으라는 법은 없어요. 정말이에요. 저 보세요. 정말 벼랑 끝까지 가본 적도 있거든요. 지금 2020년은 모든 분들이 많이 힘들고 지칠 시기잖아요. 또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힘드신데 다들 이겨내실 수 있을 거고 버티실 거고 더 멋지고 찬란하고 즐겁고 행복하고 소중한 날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진심으로 미향 언니가 기도할 거고요. 지금 제가 또 존나게 힘들거든요. <laughs> 제가 지금 열나 힘들거든요. 그래도 이것 또한 이겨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또 쉽게 알 수 있게끔 멋진 옷, 그리고 재밌는 홍대의 재밌는 공간들 계속 만들어 나갈게요. 여러분 응원해 주시고 이뻐해 주시면, 지금 정도만 이뻐만 해줘도 저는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 열심히 하는 미향언니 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laughs>